엄마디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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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스 워스 오늘 뭐 해볼까요? 오늘 슈퍼제 버블 바디 워시를 해볼 거예요. 오늘은 아울롱 슈퍼제 버블 바디 워시를 가지고 우리 놀이도 하면서 깨끗하게 몸도 한번 씻어볼게요. 오 와. <laughs> 알롱 슈퍼잭 버블 바디워시는 솜사탕처럼 보송보송한 클렌징 거품을 손으로 뭉쳐 다양한 모양을 만들면서 목욕시간이 재밌어지는 포도향 버블 바디워시래요 포도향이 있는데, 이 거품으로 우리가 재밌게 목욕을 할수 있어요 이번에는 우리가 이게 뭔지 아세요? 모자요 모인데 투명 모자야 어. 아빠가 준비한 투명 모자네 아빠가 준비 제가 준비한 물인데요 이렇게 써가지고 어떻게 할까? <laughs> 지금도 재밌는데요? 자. 아, 시은이도 샀네요오 <laughs> 예쁜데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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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laughs> 서로 꾸며주는 거야? 자. 아니 연습 다 했어? 박시은 <laughs> 아, 하고 싶은데 부들부들 네허리자 <laughs> <이이 웃음> <머리다가 웃음> 뉴스 한번 해볼까요? 아이고, 뉴스 없어졌네. 쭈 와! 아 여기 어, 뭐, 난리가 났어요. 뭐, 난리네 난리 난리. 난리 어, 시인이 어디 갔어요? 영거 어, 없다. 안 보여, 저기는. 아빠 아빠가 사귀지. 아빠! 이런 식으로. <laughs> 그만고 그만, <laughs> 그만, 그만, <laughs> 그만, 그만, <laughs> 이게 또이게 뭉쳐질 수가 있나 봐요.

먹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먼저 몸을, 이 버블로 몸을 붙여어놔요 바디 워시니까요 네, 피부에 양보하세요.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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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패, 방패가 됐어.

이번엔 곰세마리를 할게요. 시작. 곰새 곰새 후에 네. 이렇게 닦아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디아씨 음, 깨끗이 잘 헹궈지네요. 네, 잘 헹궈지네요. 이게 뭐지? 알롱 슈퍼 잭 더블 이너 클렌저. 이너 클렌저가 뭐예요, 엄마? 소중한 곳에 닦아주는 음. 클렌저예요. 아, 소중한 곳에 닦아주는 클렌저. 네, 우리 아기 엉덩이 전용 클렌저들이 많이 있어서 어른 아이 할것 없이 같이 사용해도 돼요. 아. 이렇게 부드러운 베이비 타 이렇게 해면돼요 네, 엉덩이. 몸에 닦아도 요아 그렇구나. 아 몸에 닦아 되는 거죠? 네. 오늘 이제 배고프지 않아? Hello, good morning. 좋은 하루가 될 거야. 너 멋진 ハハハハ。